오늘은 비타민미음 처음 먹는 날이에요. 벌써 입 벌리는 거야? 비타민 미음은 또 어떻게 먹을지. 청경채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청경채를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비타민 미음을 어떻게 먹을지 모르겠어요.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. 먹여볼게요. 알았어, 줄게, 줄게, 줄게. 빨리 주세요. 오늘 또 새로운 거예요. 괜찮아, 맛? 잘 먹네. 청경채보다 반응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맛은 비슷해. 제가 느꼈을 때는 맛이 비슷했어요. 잘 먹네. 아구 이뻐. 배가 고파서 그런가? 또 있죠? 별로 안 먹고 <laughs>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초록잎들을 싫어하는 건가? 맛이 없나? 엄마가 먹어도 그냥 그렇더라. <laughs> 로코의 숟가락은 괜찮긴 한데 좀 아직은 큰지 코에 많이 묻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숟가락 있는 걸로 한번 줘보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좀 길쭉하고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입 주변에 묻는 거는 우리가 막 뱉기도 하고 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슈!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느낌이에요. 야. 나중에 이제 뭐 감자나 고구마 아니면 단호박 이런 건 되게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초록잎들은 맛이 없나 봐요. 청경채도 잘 안 먹더니. 맛이 없어? 그게 맛이 없어? 아, 좋아하는 건지 안 좋아하는 건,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진 않는 것 같은데 싫어하진 않는 것 같은데 잘 먹진 않는 것 같아요. 물 한번 먹을까? 한 번씩 중간에 물도 좀 주고 있거든요. 물을 입 헹구는 정도로 연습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럼 이 길고 긴 <laughs> 이유식을 먹이고 올게요.